안녕하세요, 정점장입니다. 오늘은 에어로프레소라는 커피 도구를 구매를 하게 되어서 이걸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볼까 영상을 켰습니다. 그리고 오늘 에어로프레소, 그 다음에 프렌치프레스, 그 다음에 드립커피 세 가지를 내려서 각각 도구별로 어떤 뉘앙스를 띠는지, 어떤 특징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려고 하거든요. 드립은 저희가 굉장히 사용하는 커피 도구 중 하나고, 프렌치프레스는 저번에 영상처럼 쉽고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커피 도구 중 하나입니다. 이번에 에어로프레스 같은 경우는 복잡하면 복잡할 수도 있고 신기하면 신기할 수도 있는 그런 커피 추출 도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핸드드립 방식과 고압을 넣어서 추출을 하는 게 두 가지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 장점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가 에스프레소 같은 경우는 짧은 시간에 빠르게 추출을 하기 위해서 고온 고압을 사용을 해가지고 추출을 하잖아요. 근데 에어로프레스 같은 경우는 핸드드립의 클린함과 커피의 깊은 풍미를 잡아내면서 압력을 가해서 좀 바디감이라던가 질감적으로도 좀 더 가져갈 수 있게 그런 용도로 한번 만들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있고요. 핸드드립과 에스프레소를 합친 그런 커피 추출 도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이제 영상을 찍기 전에 몇 번 추출을 해서 먹어봤어요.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바디감이 뛰어나거나 질감적으로 우수한 느낌을 못 받았거든요. 그래서 레시피 같은 것도 많이 찾아봤어요. 한국의 유명한 분들 레시피라던가 외국의 챔피언 레시피를 찾아봐서 사용을 해봤는데 전부 다 약간 뭔가 중간이 비어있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레시피를 좀 바꿨어요. 다른 레시피, 그러니까 챔피언들의 레시피를 보면 분쇄도가 굉장히 굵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 중간에 비는 느낌이 너무 싫어가지고 분쇄도를 핸드드립과 동일하게 아니면 좀 더 얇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 추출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하는 레시피랑 해가지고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드립, 에어프레소, 프렌치프레스 전부 내려서 맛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로프레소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필터가 앞에 있어요. 이 필터는 그대로 사용하면 안 되고 종이 필터나 스테인리스 필터를 장착한 다음에 사용해야 되고, 종이 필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지름이 63mm예요. 종이 필터 같은 경우는 좀 더 클린한 맛을 낸다고 해요. 근데 스테인리스가 이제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파인하고 그 다음에 스탠다드. 이게 정확한 명칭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스테인리스 필터를 사용하면 좀 더 오일리하고 바디감이 좋게, 질감이 좋게 추출이 된다고 해요. 근데 저는 지금 종이 필터밖에 없어가지고 종이 필터로 한번 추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본체는 두 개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어요.
압력을 가할 수 있는 피스톤이라고 해야 되나? 주사위 같이 되어 있죠. 그 다음에 고무가 여기 있게 되어 있습니다. 고무는 빼서 탈부착이 가능하고요. 청소도 간편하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에어로프레스 같은 경우는 두 가지 추출 방법이 있는데, 이렇게 정방향으로 커피를 놓고 커피를 부은 다음에 물을 붓고 바로 추출을 하는 정방향이 있고, 역방향이 또 있거든요. 역방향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세운 다음에 여기다 커피 가루를 넣고 물을 부은 다음에 한번 저어주면서 커피 가루들이 전체적으로 적셔줄 수 있게 만든 다음에 필터를 장착해서 한 개 돌려준 다음에 그 다음에 추출을 하는 방식입니다. 제가 두 가지를 지금 다 해보진 않고 역방향만 지금 추출을 해봐서 정방향으로 추출을 했을 때는 더 밍밍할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웬만하면 역방향으로 추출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역방향으로 해도 맛이 비는 형태를 띠기 때문에 정방향으로 하면 훨씬 더 그런 현상이 더 두드러지기 때문에 저는 역방향으로 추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추출을 한번 해볼게요. 분쇄도는 저희가 드립 같은 경우는 홀츠크로츠로 70클릭을 사용할 거고요. 에어로프레스는 60클릭, 그다음에 프렌치 프레스는 다시 70클릭으로 사용해서 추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두는 15g씩 동일한 원두를 사용할 거예요. 그러면 원두 분쇄부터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5g씩 사용할 거고요. 물은 1대 15 비율인 225까지 넣을 예정입니다. 분쇄는 전부 끝났고요. 이젠 프렌치 프레스랑 핸드드립 먼저 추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은 225g 넣도록 할게요. 4분이 됐고요. 바로 컵에 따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로프레스만 한번 추출을 해볼게요. 저희가 15g을 사용했잖아요. 그래서 1대 15, 225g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1차 pour 때 총 120g을 넣을 거고요. 그 다음에 2차 pour 때 225g을 맞출 겁니다. 1차 pour는 1분을 가져갈 거고요. 2차 pour는 그 다음에 30초를 더 가져갈 겁니다. 그러면 시작할게요. 저는 최대한 물을 강하게 부어주고 있고요. 1대 15 비율이라면 15g까지 사용이 가능할 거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30초가 더 지났고요. 필터를 끼워주고 2분에 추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분 50초가 지났기 때문에 슬슬 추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추출이 완료되었고요. 이쪽에 프렌치 프레스, 에어로프레스, 그 다음에 핸드드립입니다. 지금 좀 뜨겁기 때문에 천천히 한번 식혀가면서 한번 맛을 보도록 할게요. 전체적으로 마일드한 맛이 나고요. 케냐의 산미가 그렇게 강하게 나진 않습니다. 그래서 부드럽고 마일드한 커피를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프렌치 프레소가 좋아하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케냐의 독특한 그 산미 톤이 있거든요. 레몬과 라임 같은 그런 산미, 자몽 같은 과일류는 아니고요. 레몬과 라임, 이런 독특하고도 새콤달콤한, 그래서 산미가 있어도 뒤에 단맛이 받쳐주기 때문에 굉장히 맛있게 추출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른 분 레시피를 사용할 때 중간이 되게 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제가 하는 추출은 분쇄도가 핸드드립보다 얇기 때문에 그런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분쇄도를 굵게 하는 것보다는 얇게 하는 걸 좀 더 추천드리고요. 핸드드립 한번 마셔볼게요. 확실히 핸드드립이 커피 노트적으로 좀 더 풍부합니다. 케냐의 산미도 있고 단맛도 있고 약간의 플로럴함도 같이 느껴지거든요, 핸드드립이. 근데 그에 비해서 이 에어로프레소 같은 경우는 좀 더 아메리카노의 느낌이 살짝 드는 느낌이 있어요. 뭐랄까 입에 딱 넣었을 때 이 혀를 감싸는 묵직한 그런 바디감이 좀 더 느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좀 더 진한 느낌, 농도가 좀 더 진한 느낌이 들긴 합니다. 이렇게 좀 식어가면서 먹어봤는데 확실히 프렌치 프레소가 마일드하면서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농도고요. 그래서 부담감이 없을 그런 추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간편하게 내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마시는 것도 약간 편안하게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에어로프레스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핸드드립과 에스프레소를 약간 합친 그런 추출 방법이라고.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맛의 농도가 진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추출을 한 다음에 가수를 해서 물을 좀 더 넣은 다음에 드시면 농도감을 좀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핸드드립 같은 방식이지만 좀 더 아메리카노처럼 마시고 싶으시다면 요 에어로프레스를 추천드리고요. 훨씬 더 바디감이나 뒤에 올라오는 단맛, 초콜릿함이 훨씬 더 강합니다.
그리고 핸드 드립은 역시나 컵 노트적으로 좀 더 다양한 스펙트럼을 가지고 이렇게 표현해주고 있고요. 그래서 본인이 지금 드시는 원두가 어떤 거냐에 따라서 골라서 추출을 하면 좀 더 좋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해요. Washed 같은 경우는 이제 전 드립을 좀 추천드리고요. 왜냐면 washed 같은 경우는 좀 더 클린하면서도 이 부드러운 노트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뭐 자스민이라든가 레몬그라스 이런 노트들을 즐기려면 핸드드립. 에어로프레스의 특징이라면 핸드드립 같은 다양한 노트를 즐기고 싶지만 좀 더 농도감이 있고 body감을 즐기고 싶다면 에어로프레소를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나는 오늘 간편하게 편안하게 좀 마시고 싶다 하면 프렌치 프레스 이렇게 사용하셔서 커피를 좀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다양한 세 종류의 커피 도구를 활용해 가지고 어떻게 특징이 있는지 한번 영상을 담아 봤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커피 도구가 있다면 찾아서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